안녕하세요. 김보람 트레이너입니다. 준비물은 간단한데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테니스공 2개, 그리고 미끄럼 방지할 수 있는 매트 한 장이면 됩니다. 무릎 뒤에 오금이라는 곳으로 공을 넣고 천천히 엉덩이 힙을 빼시고 가슴을 들고 천천히 엉덩이를 발 여기 종아리 부분에 닿는 느낌으로 가슴을 들고 천천히 호흡과 같이 엉덩이를 천천히 내려주세요. 자, 이번에 천천히 엉덩이를 좌우로 흔들어서, 자, 종아리가 많이 뭉치신 분들이나 종아리가 뻣뻣하게 굳으신 분들은 종아리를 마사지 해주시면 좋아요. 자, 하셨으면은 한 칸씩 밑으로 내려서 힙을 뒤로 빼시고 똑같은 자세로 엉덩이 힙을 좌우로 흔들어 주세요. 되게 시원하시죠? 여기는 남성분들이 많이 해주셔야 돼요. 남성분들이 종아리 뒤쪽이 타이트하시기 때문에 부상 위험도가 높거든요. 그래서 항상 테니스공으로 마사지를 먼저 하신 다음에 스쿼트나 운동을 하시면은 조금 더 자세가 더 잘 나와요. 엉덩이 힙을 뒤로 빼시고, 네, 종아리 마사지 여기까지입니다.